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. 내 세상은 널 알기 전 너무 나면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.
다리에서 뭐야?
돌려야지.
우회전?
어, 들어가야지.
그럼 왜 말을 안 하는데?
나도 몰랐지, 동영상 찍는다고. 저 여자로 내 맞추선지 뭔지 내가.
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. 너를 따라서
나 오신 것 같긴 한데.
흐르고 멈춰
여기 차 있는 거 보이 계신 것 같다.
너를 들여다보고 해. 너를 보는 게 나에게는 사랑이니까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.
요 어디 요쪽에 눈 같아야 돼. 요 잠깐 어디 대야 되노 차를.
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
원래 나는 이거 되는데 눈밭이라가 되겠나니? 어디다 대야 되나?
네 모든 순간 나였으면.
빨리 갖다 주고 온나 그냥.
어, 오라고?
얘기할 거 있나?
그래도 잠깐 했는데 커피라도 한 잔 해야 안 되겠나? 그럼 여다 대라. 바로 입구 앞에. 이 정도는 되겠지? 요쪽엔 대놓으면 되잖아. 좀 아니면은 눈이 많구나.
I just woke up from a dream.
오씨, 장난 아니네. 오, 눈이 왜 이렇게 많아?
자. 우와, 진짜 장난 아니네. 아이고, 아이고. 삼촌. 저 왔습니다, 삼촌. 안 계시나? 삼촌!
왔어도 맞는 거지, 자식아. 뭐, 그걸 짚고 다니고, 이거.
아, 오랜만에 얼굴 보는데 뭐 이거라도 찍으면 좋죠, 삼촌?
저 친구는 안 오고.
차가 될 때가 미끄러져가지고 없어가지고 차를 저다가 새 차거든요.
뭐가? 아, 이거.
지금 뽑은 지 지금 한번 알아봅시다.
화물차도 들어오는데, 이 자식아, 그래.
아, 오랜만에 봅니다.
화물차도 들어오는데,
저게 안 돼요. 새 차라가 지금 뽑은 지 지금 일주일도 안 됐어요, 지금.
그건 안 오고 걸어오면 되지.
지금 <laughs> 한 30분만 있다가 지금 뭐 게임하고 있는다 하네요.
바로 나가려고? 뭐가?
한 30분 있다 커피나 한잔 하고 가야죠, 저도.
어.
저녁에 일하러 가야 돼요, 삼촌.
그래. 커피 한잔 하자. 아이고, 다.